삼상유래선 전선로의 작용 정전 용량을 C, 선간 정전 용량을 씨 원, 대지 정전 용량을 씨 투라 할 때 C, 씨 원, 씨 투의 관계는, 문제의 내용을 회로로 그려보면 여기에 선로가 이렇게 있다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대지가 이렇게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때 이 선로와 대지 간의 정전 용량이 이렇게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대지 정전 용량 씨 투라고 한다는 얘기고요. 또한 선로와 선로 간에, 즉 얘와 얘와 얘 간의 정전 용량을 씨 원이라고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작용 정전 용량 C는 얼마냐 라고 했을 때 이 선간 정전 용량의 세 배 삼 씨 원 플러스 대지 정전 용량 씨 투 이렇게 더해주시면 됩니다. 보기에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차단기의 정격 차단 시간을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은, 문제의 내용을 회로로 그려보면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 차단기 씨비가 있다라고 보고요. 여기에 씨티가 있다라고 보죠. 씨티는 전류를 검출합니다. 이 검출한 전류를 과전류 계전기에 보내줍니다. 오씨알, 즉 과전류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겠죠. 그럼 얘가 과전류다라고 판단되면 어디에? 요 trip coil 티씨의 신호를 이렇게 보내줍니다. 그럼 과전류다라고 했을 때 이 티씨가 trip coil이 여자 됩니다. 그럼 trip coil이 여자되면 차단기가 개방되겠죠. 차단기 개방. 그럼 차단기가 개방하면 뭐가 생겨요? 아크, 불꽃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 아크를 어떻게 해요? 네, 소호합니다. 그러면 차단기 정격 차단 시간이다 라고 하는 것은 트립 코일 여자에서부터 아크 소 때까지의 시간을 우리는 차단기 정격 차단 시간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러한 내용을 어, 설명하고 있는 것은 이 번 찾아보면 차단기가 트립 지령을 받고, 즉 트립 코일 여자 되고 나서 전류를 차단 완료할 때까지의 시간, 여기서 전류 차단 완료다라고 하는 것은 아크 소 때까지를 의미하겠죠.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발전기나 변압기의 내부 고장 검출로 주로 사용되는 계전기는 이 발전기나 변압기의 내부 고장 검출용으로는 전기적으로 차동 계전기라든가 비율 차동 계전기가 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보기에서 답을 찾아보게 되면 사 번 되겠습니다. 송전계통에서 안정도 증진과 관계없는 것은, 이 안정도다라고 하는 것은 계통에 주어진 환경에서 얼마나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는지를 나타내는 척도가 바로 안정도가 되겠습니다. 이때 안정도를 향상하는 대책으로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계통의 직렬 리액턴스를 감소한다. 전압 변동을 감소한다. 고장전류가 발생했을 때 고장전류의 크기를 감소하고 신속 차단한다. 또한 고장 발생 시 발전기의 입출력 불평형을 감소함으로써 안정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럼 세부적으로 봤을 때 이 직렬 리액턴스를 감소하는 방법으로는 리액턴스가 적은 기기를 채용한다. 복도체 및 다회선 방식을 채용하고요. 직렬 콘덴서 삽입, 단락비가 큰 기기를 설치함으로써 직렬 리액턴스를 감소시킬 수 있고요. 전압 변동의 제어에서는 소극여자 방식 채용, 계통 연계, 중간 조상 방식을 채용함으로써 전압의 변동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고장 전류를 줄이고 고장 구간을 신속히 차단하기 위해서는 적당한 중성점 접지 방식, 가장 대표적인 게 소호 리액터 접지 방식이 되겠죠. 즉 지락전류를 감소시킬 수 있고요. 고속도 계전기 또는 재폐로 방식을 채용함으로써 고장 전류를 줄이고 고장 구간을 신속히 차단할 수 있습니다. 자, 고장 발생 시 발전기 입출력 불평형을 감소하기 위해서 조속기의 성능 개선 및 제동저항기 설치가 되겠습니다. 즉 여기에 있는 모든 어, 내용들은 안정도를 향상시키는 방법이 되겠죠. 그럼 문제 보기에서 안정도 증진과 관계가 없는 것은 뭐냐라고 했을 때 바로 이 차폐선의 채용이 되겠죠. 이 차폐선이다 라고 하는 것은 전력선과 통신선 사이에 설치함으로써 이 전자유도 장애를 방지하는 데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차폐선 되겠네요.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교류 송전 방식과 비교하여 직류 송전 방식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직류 송전 방식의 특징을 살펴보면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모두 교류 대비 특징이 되겠죠. 먼저 장점을 보면 교류에 비해서 안정도가 높다. 직류 같은 경우에는 실효값과 최대값이 같기 때문에 절연 내력을 낮출 수가 있고요. 또한 임의의 크기의 교류계통과 연계할 수 있고 단락전류가 작아지게 됩니다. 또한 전력 손실이 적다라고 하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 단점을 살펴보면 직류 교류 변환 장치가 필요하다. 즉 발전된 것도 교류이고요. 실제 사용하는 것도 부하도 교류이기 때문에 교류를 직류로, 다시 직류를 교류로 바꾸는 전력 변환 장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전력 변환 장치를 사용하게 되면 고조파가 발생이 되겠죠. 이에 따른 고조파 억제 대책이 필요하고요. 교류다라고 하는 것은 변압기를 통해서 전압을 승압, 강압이 용이하지만 이 직류 같은 경우에는 전압을 승압, 강압하는데 불리하다라고 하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당연히 전력 변환 장치가 별도로 사용되기 때문에 고가가 되겠죠. 자, 그럼 문제 보기에서 옳지 않은 것을 찾아라 라고 봤을 때 안정도가 좋다, 절연 계급을 낮출 수 있다, 효율이 좋다, 즉 전력 손실이 작기 때문에 효율이 당연히 좋겠죠. 삼 번 보시면 설비가 간단하다, 틀린 내용이죠. 전력 변환 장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설비가 복잡하죠. 삼 번이 옳지 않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삼상 삼선식 복도체 방식의 송전선로를 삼상 삼선식 단도체 방식 송전선로와 비교한 것으로 알맞은 것은 단 단도체의 단면적은 복도체 방식의 소선의 단면적의 합과 같은 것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복도체다라고 하는 것은 한 상의 도체를 둘 이상으로 한 것을 복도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복도체를 사용하는 가장 큰 목적은 코로나 발생 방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와 별도로 이 복도체를 사용하면서 발생하는 특징을 살펴보자면 안정도가 좋아지게 되고요. 코로나 발생을 억제할 수 있으며 인덕턴스의 값은 감소하고 정전 용량은 증가하게 됩니다. 이 인덕턴스, 즉 리액턴스 값이 감소함에 따라서 송전 용량은 증가가 되고요. 정전 용량이 증가됨으로써 페란티 현상이 발생할 수 있겠죠. 즉 수전단 전압이 상승하게 됩니다. 단락사고가 발생하면 소도체 간의 흡입력이 발생해서 이 소도체 간에 부딪힐 수 있겠죠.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바로 스페이서라는 것이고요. 단도체에 비교해서 공사비가 비싸고 시공이 어렵다라고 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문제 보기에서 옳은 것을 찾아라 라고 했을 때 L 감소 C 증가가 되겠죠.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수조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수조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취, 수, 구, 즉 물을 받는 부분에서 쭉 내려오면 얘를 뭐라고 하냐면 도수로라고 해요. 도수로. 물이 오는 길. 그리고 쭉 발전을 하기 위해서 물을 떨어뜨려야 되겠죠. 얘를 수압 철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가 있어요? 수차가 이렇게 있겠죠. 그때 여기에 설치되는 것이 바로 수조 됩니다. 읽어보면 수조는 도수로와 수압철관 접속부에 여기에 설치되는 것으로서 상수조와 조압수조로 나뉜다라고 돼 있죠. 이 상수조다라고 하는 것은 이 도수로가 무압 수로일 때는 얘를 상수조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도수로가 압력수로, 압력수로일 때는 얘를 조압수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때 상수조와 조압수조의 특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문제 보기에서 우리가 틀린 것을 찾아라 라고 했을 때 수로식 발전소의 수로 처음 부분과 수압관 아래 부분에 설치한다. 이게 틀린 거죠. 수로의 처음 부분과 수압관의 아랫부분, 여기에 설치되는 게 수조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틀린 거죠. 수조는 어디예요? 도수로와 수압철관의 사이에 수조가 설치가 되겠죠. 틀린 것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상 삼선식 송전선로 일 선 일 킬로미터의 임피던스를 G, 어드미턴스를 Y라고 하면 특성 임피던스는 이 특성 임피던스 G 제로다라고 하는 것은 루트 병렬 어드미턴스분의 직렬 임피던스다 라고 쓸 수 있고요. 뭐 한 번 더 적어보면 병렬 어드미턴스는 우리 G 플러스 J 오메가 C라고 쓰고 직렬 임피던스는 R 플러스 J 오메가 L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문제에서는 특성 임피던스 어, 요거 나와 있죠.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소각의 사용 목적은 이 소각이다 라고 하는 것은 애자련의 전압 분담을 균등하게 하고 또는 낙뢰로부터 애자련을 보호하는 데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보기에서 우리가 답을 찾아보시면 소각은 애자의 보호가 되겠죠. 삼 번 되겠습니다. 여러 회선인 비접지 삼상 삼선식 배전선로에 방향성 지락 계전기를 사용하여 선택지락 보호를 하려고 한다. 필요한 것은 비접지식에서 지락사고 시, 그죠? 선택 지락 보호를 하려고 한다. 결국에는 뭐예요? 지락사고잖아요. 그럼 지락사고에서는 영상전압이 있을 것이고 영상전류가 있습니다. 이 영상전압을 측정하는 것이 바로 G, P, T가 되고요. 영상전류를 검출하는 것이 Z, 씨티가 됩니다. 여기서 지피티는 접지형 계기용 변압기가 되고요. 제트씨티는 영상 변류기가 됩니다. 그래서 보기에서 답을 찾아보시면 접지 변압기와 제트씨티 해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지중 케이블에서 고장점을 찾는 방법이 아닌 것은, 이 지중 케이블에서 고장점을 찾는 방법으로는 머레이 루프법, 정전용량법, 수색 코일법, 펄스 레이더법, 그리고 음향으로 고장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문제 보기에서 고장점을 찾는 방법이 아닌 게 뭐냐라고 했을 때 이 번에 메거에 의한 측정이 되겠습니다. 메거다라고 하는 것은 절연 저항을 측정하는 계기입니다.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소호 원리에 따른 차단기의 종류 중에서 소호실에서 아크에 의한 절연유 분해가스의 흡부력을 이용하여 차단하는 것은, 여기에서 절연유를 이용한다 라고 돼 있죠. 즉 절연유를 이용하는 것은 유입 차단기가 되겠죠. 여기 보시면 소호실에서 아크에 의한 절연유 분해가스의 흡부력을 이용해 차단한다 라고 하는 것은 오씨비, 유입 차단기가 되겠죠. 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늦은 역률의 부하를 갖는 단거리 송전선로의 전압 강하의 근사식은, 이 삼상에서 전압 강하 E라고 하는 것은 루트 삼 I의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라고 쓸 수 있고요. 다시 한번 식을 정리해보면 브이알의 P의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요 R과 X다라고 하는 것은 한 상당 저항과 리액턴스를 뜻하고요. 여기서 브이알이다라고 하는 것은 수전단 선간전압 될 것이고, 여기서 P는 삼상 부하 전력이 되겠죠. 부하 전력. 그럼 문제에서 이 전압 브이알을 뭐라고 표현했어요? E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렇죠? E 선간전압. 정확히 얘기하자면 수전단 선간전압이 되겠죠. E 분의 P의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 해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삼상 삼선식 송전선에서 한 선의 저항이 십오, 리액턴스가 이십 옴이고 수전단 선간전압은 삼십 킬로볼트, 부하역률 영 점 팔, 전압 강하율 오 퍼센트라고 하면 이 송전선로는 몇 킬로와트까지 수전할 수 있는가, 즉 전압 강하와 수전 전력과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전압 강하 E라고 하는 것은 삼상에서 루트 삼 I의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다라고 쓸 수 있고, 얘를 변형해 보면 브이알 분의 P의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얘가 전압 강하죠. 그럼 전압 강하율 입실론이다 라고 하는 것은 수전단 전압분의 전압 강하입니다. 그럼 얘를 다시 한번 적으면 얘를 수전단 전압으로 한 번 더 나눈 것이죠. 그래서 브이알 제곱에 P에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알고 싶은 것은 뭐예요? 요 수전 전력이 알고 싶은 거예요. 요 식으로부터. 요 식으로부터 우리가 수전 전력 P에 관한 식으로 정리해보면 P는 R 플러스 X 탄젠트 세타 분의 입실론 브이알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럼 그대로 대입을 해보자면 저항은 십오 되고요. 리액턴스는 이십 곱하기 탄젠트는 코사인 분의 사인이죠. 코사인이 영 점 팔, 그럼 사인은 영 점 육 되고요. 전압 강하율 오 퍼센트 영 점 영오 되겠네요. 전압이 삼십 킬로볼트니까 삼십 곱하기 십의 삼승 요것의 제곱됩니다. 여기까지 단위는 와트의 단위이기 때문에 킬로와트로 하기 위해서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 해 주셔야 되겠죠. 그럼 요것을 계산해 보면 천오백 킬로와트다라고 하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괄호에 알맞은 내용으로 옳은 것은 단 공급 전력과 선로 손실률은 동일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로의 전압을 두 배로 승압할 경우 공급 전력은 승압 전에 몇 배로 되고 선로 손실은 승압 전에 몇 배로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전력 손실 피엘이다 라고 하는 것은 V의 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에 P의 제곱 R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전력 손실률 K다라고 하는 것은 전력분의 전력 손실 되기 때문에 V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P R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로부터 전력 손실, 예, 전력 손실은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하고요. 공급 전력 P라고 하는 것은 전압의 제곱에 비례합니다. 보시면 전력 손실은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전력 손실률이 일정할 때 전력은 전압의 제곱에 비례합니다. 그러면 전압이 두 배로 됐다. 그죠? 전압이 두 배로 됐다 라고 한다면 이 전력 손실은 사분의 일 배가 되고요. 공급 전력은 이의 제곱이니까 네 배가 되겠죠. 보기에서 우리가 답을 찾으면 전압을 두 배로 승압할 경우 공급 전력은 네 배로 되고 전력 손실은 사분의 일 배로 된다. 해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공칭 단면적 이백 제곱밀리미터, 전선 무게 일 점 팔삼팔, 전선의 바깥지름 십팔 점 오 밀리미터인 경동연선을 경간 이백오십 미터로 가선하는 경우 이도는 얼마인가? 인장하중은 칠천구백십, 빙설하중은 영 점 사일육, 풍압하중은 일 점 오이오이고 안전율은 이 점 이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제에서 이도를 구하여라. 그럼 이도 D는 공식이 팔 T분의 더블유에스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먼저 요 W 하중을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 그럼 전선이 이렇게 있다라고 보죠. 전선이 이렇게 지나간다라고 보겠습니다. 이때 전선 자체의 무게가 있겠죠. 어, 전선 자체의 무게를 제가 더블유 제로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빙설하중, 눈에 의한 하중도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작용을 합니다. 더블유 아이 이렇게 보고요. 바람에 의한 풍압 하중이 있을 겁니다. 이러한 방향으로 작용을 하겠죠. 더블유, 더블유. 그쵸? 자, 그랬을 때 먼저 얘 전선의 자체 하중과 빙설 하중은 똑같이 아래 방향입니다. 이렇게. 그냥 두 개를 그냥 산술 합 하시면 돼요. 일 점 팔삼팔 더하기 빙설하중 영 점 사일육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맞죠? 그 다음에 풍압하중 얘는 얼마라고 돼 있어요? 풍압하중은 일 점 오이오, 일 점 오이오 이렇게 돼 있다고요. 그럼 얘를 자, 전선의 자체 하중과 빙설하중은 아래 방향이고요. 풍압하중은 어, 이런 가로 방향이란 말이에요. 그럼 전체 하중 W는 이러한 방향이 되겠죠. 이러한 방향. W는 어떻게 하면 돼요? 루트 해줘야 되겠죠? 루트 아래 방향에 대한 것, 요거 일 점 팔삼팔 더하기 영 점 사일육의 제곱 더하기 풍압하중 일 점 오이오의 제곱, 이렇게 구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것을 계산해 보면 약 이 점 칠이 킬로그램 per 메타 이렇게 나와요. 즉 하중은 요게 이 점 칠이 된다는 얘기고요. 경간 S는 이백오십 미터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이백오십의 제곱 되고요. T! 수평장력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인장하중을 안전율로 나눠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칠천구백십을 이 점 이로 나눠주시면 된다. 그럼 그대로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되겠네요. 팔 곱하기 칠천구백십을 이 점 이로 나눠주시고요. 전선의 하중은 이 점 칠이가 되고 곱하기 S의 제곱 이백오십의 제곱 되겠죠. 그럼 이것을 계산해 보면 이도는 약 오 점 구이 미터다 라고 하는 값이 나오더라. 예, 보기에서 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페란티 현상이 발생하는 원인은, 이 페란티 현상이다 라고 하는 것은 선로의 정전 용량에 의한 무부하 충전 전류에 의해서 수전단 전압이 송전단 전압보다 높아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러한 페란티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C의, 즉 정전 용량의 반대 성격인 블로우 리액터를 설치하거나 또는 동기조상기를 부족여자 운전시켜 이 페란티 현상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페란티 현상이 발생되는 원인이 뭐냐라고 했을 때 선로의 정전 용량이 되겠죠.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 복도체에 있어서 소도체의 반지름을 R, 소도체 사이의 간격을 S라고 할 때 두 개의 소도체를 사용한 복도체의 등가 반지름은, 문제의 내용을 그림으로 그려보면 여기에 반지름이 R인 소도체가 두 개 이렇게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반지름이 R이고 그 다음에 이 소도체 간의 거리가 S다 라고 했을 때 등가 반지름을 구하여라. 알이는 만약에 소도체가 N개가 있다라고 하면 N제곱근 루트 R에 S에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소도체가 몇 개 있다라고 했어요? 두 개 있다라고 했죠. n equal 이란 얘기예요. 그럼 그대로 계산해 보면 이는 그냥 루트로 쓸 수 있잖아요. 그죠? 루트에 R에 이 넣으면 그냥 S 이렇게 되겠죠. 보기에서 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변압기 이 차 측 전압을 V라고 할 때 변압기 외암의 접지저항에 흐르는 지락전류는, 문제의 내용은 자, 이 차 측 전압이 V이다. 그리고 지락사고가 이렇게 발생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흐르는 지락전류는 얼마이냐 라는 내용이 되겠죠. 그럼 이 내용을 회로로 그려보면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먼저 여기에 전압 V다 라고 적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지나가서 어디에 알 투를 통과하겠죠. 알 투를 통과하고요. 이 접지는 서로 이렇게 연결돼 있단 말이에요. 여기가 알 원 될 것이고요. 알 원은 이 전원에 이렇게 연결됩니다. 그럼 얘가 바로 지락 전류가 되겠죠. 그럼 전류 I는 전체 저항은 알 원 플러스 알 투가 되고요. 전압은 V 되겠네요. 이게 바로 지락 전류가 여기에 이렇게 흐르더라. 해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배전선로의 고장 또는 보수 점검 시 정전 구간을 축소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것은, 답은 구분 개폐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구분 개폐기는 요 자동선로 구분 개폐기, 즉 sectionalizer를 의미합니다. 읽어보면 배전선로에서 부하분기점에 설치되어 고장 발생 시 선로의 타 보호기기와 협조, 고장 구간을 신속 정확히 개방하는 개폐기다. 즉 고장 구간을 축소하기 위해서 어, 사용되는 어, 개폐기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의 구분 개폐기가 되겠습니다.